사우디아라비아 최고 실력자 무함마드 빈 살만 알사우드 왕세자가 26일 한국에 방문하였습니다. 방문한 이유는 무엇이고 사우디 비전 2030은 무엇인지 알아보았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세계에서 13번째로 큰 국가이고 중동에서 가장 보수적인 이슬람 국가이며 종교의 자유가 없는 나라로 알려져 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 국왕은 국가 원수이자 통치자인데요. 국왕은 절대군주로서 사우디아라비아의 왕실은 물론 정무에까지 관여하며 또한 군의 최고 통수권자이기도 합니다. 이번에 한국을 방문한 무함마드 빈 살만 알사우드는 사우디아라비아의 왕세자로 현재 국방장관과 제2부총리를 역임하고 있는데요. 그는 1985년생으로 사우디 국왕의 아들이며 세계에서 가장 어린 나이에 장관이 되었고 왕실의 수석경제개발 담당 이사회 의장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경제 다각화를 위해 1970년부터 경제개발 계획을 실시해왔습니다. 하지만 국민들의 낮은 노동 생산성과 정부 부처 간의 갈등으로 한계가 있었는데요. 2014년 석유시장의 구조적인 변화와 저유가 기조, 그리고 높은 인구 증가율 및 실업률 때문에 국가적 위기에 직면하게 되었었습니다. 이때 무함마드 빈 살만 알사우드 왕세자는 이러한 국가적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2016년 4월 25일 비전 2030 정책을 발표하였습니다. 무함마드 왕세자는 먼 미래에 석유 자원이 고갈될 것을 대비하여 경제 다각화를 달성해야 한다고 주장하였는데요. 그 당시 사우디는 석유에 대한 높은 경제 의존도를 보였기 때문에 유가 변동에 따라 사우디 경제가 취약해지는 문제점이 드러났었습니다. 사우디 왕세자의 이번 21년 만의 방문은 이러한 사우디의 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비전 2030의 일부분으로 사우디 발전에 있어서 한국의 협력을 요청한 것입니다. 이번 방문에서 사우디는 한국과 총 83억 달러 규모의 계약과 양해각서를 체결했는데요. 정부 간 협력 외에도 S-오일, 현대중공업, 현대오일뱅크, SK, 현대차, 한국석유공사, 로봇산업진흥연구원도 사우디 국영석유회사 아람코 등과 MOU를 체결했다고 전해집니다. 무함마드 왕세자는 대한민국이 환영해주셔서 감사하다고 전하면서 오랫동안 이어져 왔던 형제관계라는 점을 강조하였는데요. 대한민국은 70년대 중동 건설붐 당시 사우디아라비아에 너무나 성공적인 모습을 보여준 적이 있다고 말하면서 대한민국에게 감사하다는 표현을 전하였습니다. 또한 무함마드 왕세자는 한국은 한 세대 내에서 성공적인 변화를 성취한 마지막 사례라고 칭찬하면서 사우디아라비아의 국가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협력해달라고 전하였습니다. 이번 방문을 통해 협력한 MOU 계약이 단순 서류상의 계약이 아닌 실질적인 투자가 이루어지는 계약으로 발전하기를 기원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